오늘은 일본의 경주라고 불리우는 천년의 도시 교토로 떠납니다. 가장 일본스럽다는 전통의 도시답게 교토에 오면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고즈넉한 사찰과 옛 정취가 가득한 거리, 그리고 일본 3대 미녀 도시로도 유명하죠. 다양한 미식과 특히 닌자 체험으로도 유명한데요. 오늘도 교토에서 얼마나 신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을지 함께 하시죠. 출발!
오늘은 일본에서 좀 좋은 료칸을 가서 한번 자보려고 하고 있고요. 닌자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되게 옛날 전통 가옥들이 이렇게 쭉 있네. 와, 진짜 옛날 일본 옛 도시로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드는 아주 멋진 장소네. 북촌 한옥마을 같은 그런 느낌? 교토는 진짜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한 일주일 있어도 다 못 볼 것 같아요. 너무 크고, 야, 이거 엄청 큰 탑이 있는데 당시 교토의 63빌딩이랄걸? 한국의 탑보다 뭐랄까 더 좀 웅장한 느낌이 있네, 일본 탑은. 여기 미슐랭 츠케멘 라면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는데 이미 저 앞에 엄청나게 줄 서 있어. 저 라면집은 딱 가면은 이런 티켓을 줘가지고 시간에 가면 될 것 같아요. 한 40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미슐랭 19년, 20년, 21년 네 분 약간 이런 식. 이거는 교자로 나왔는데 되게 신기하고, 요거는 이제 오토시 반찬, 그리고 맥주 한 잔 씩 먹어야지 그래도. 자, 아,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되게 아삭아삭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교자랑은 완전 달라요. 이 안에 전부 다 chopping돼 갖고 안에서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재밌는
딤섬 같아, 딤섬.
딤섬이야.
아, 딤섬이야.
<laughs> 이거는 이제 그 기본 찬으로 술을 시키면 나오는 거라고 하는데, 돼지고기인데 되게 맛있네. 불맛이 싹 입혔어. 이 집 확실히 미슐랭 맞네. 근데 되게 오래된 그런 전통 라면집은 아닌 것 같고, 이게 돼지고기로 만든 거고, 이거가 이제 소고기 와규로 만든 츠케멘. 이런 걸 갖다 집어 넣어서 먹어야 돼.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어디 보자. 이거 유주도 이게 좀 넣어주고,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자. 되게 깊다. 면발도 되게 좋고 국물도 좋고 밸런스가 다 좋네. 이건 이제 돼지고기, 고기랑 라면하고 같이. 야, 진짜 맛있다 여기. 이게 국물이 맑아갖고. 야, 자, 이번에는 소고기. 약간 좀 진한 국물이고, 아, 이건 더 간장 맛이네. 어디? 그러니까 소고기도 괜찮은데 돼지고기가 오히려 좀 더 나은 것 같아.
맛 진짜 되게 고급지다 여기. 라면 여기까지. 진짜 맛있어. 닌자 하러 가는 길인데 여기 교토 내에 굉장히 큰 재래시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긴 것 같은데. Hello, hi.
Oh, ninjas.
예. 오, 무거워 꽤. 오, 진짜 칼인데?
나도 집에 있어.
<laughs> 오, 재밌다. 이거는 진짜 진짜 긴 거야. 정말 길어 이건. 오, 어씨. 골프 치듯이 해볼까? <laughs> 너 검도 좀 했었다며.
나 검도 1단.
해봐 그러면. 뭐 하냐? <laughs> 뭔가 어색해.
머리 내 기본 자세.
너 하루 배웠지? <laughs> 하루 배웠지?
뭐 1단이라고.
줘봐 줘봐. 이거 아니야? 디디면서. <laughs> 배웠다며.
고등학교 때 1년 진짜 나 전국대회 나가서 3등 했어.
너가? 근데 왜 지금은 왜 그래?
기억이 나는 20년 전인데.
이게 진짜 쇼군 모자인가? 오, 진짜 무거워 근데.
자, 이순신한테 빌리고요. <laughs> 와타시와 쇼군.
너 쇼군 모자를 쓴 그냥 동네 바보가 <laughs> 나오는데. 이거는 나루토 모자를 쓴 동네 바보요. 드디어 닌자 옷으로 한복. 오호. 이게 뭐 오성장군, <laughs> 동네 바보지 이게. <laughs> 왜 바꿨어?
나 별로야.
오성장군이라더니. <laughs>
뭔가 바보 같아.
Yeah.
It's a little bit dangerous. This is really sharp.
Show the demonstrate. 가까운데? 오, 오, 오케이. Shit. <laughs> 뭐야? <laughs> 오, 됐어. 오, 이거 딱 찍혔어. 오, 꽤 깊게 찍혀. 오! 저 새끼. <laughs> 난 닌자 팔자가 아닌가 보다. 나는 표창과가 아니야. 이것은 무슨 blowgun. 아, 이거 내 거네. 이건 내 거네. 다시 한번. 아, 이거네, 이거네. 전직 사격 선수로서 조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시선과
시선과 맞춰서 해?
맞춰야지 이렇게.
아, 괜찮은데?
이게 너 무기다.
이게 나의 무기네. 야, 이건 시합이지만 내가 전직 선수랑 지금 붙어야 되는데 핸디캡을 줘야지.
아니, 나는 과녁 사격 선수는 아니라서.
닥쳐 그냥. 야, 나 10점. 너도 10점. 2차, 2차. 10점. 나 10, 10.
10, 10.
오케이. 너 마지막. 아싸, 사격 선수 상대.
이긴 것 같은데?
10, 19네. 나는 9, 19, 9.
예! 사격선수 이겼어. <laughs> 쓸쓸한 사격선수의 뒷모습. 이거는 저 울버린이에요, 울버린.
울버린인데?
You know, ninjas, they are daytime farmers and fishermen.
아하.
So when they're doing their farming job, they use this one to dig a hole and then they spread the seeds.
오케이. 내가 고른 거 낫이지?
아, 야, 잠깐만. <laughs> 찌른다. 마이 무라. <laughs> 마이 무라. <laughs> 마이 무나.
이제 체크인하러. 방이 도대체 어떨까? Ishibekojo, Ishibekoji? Hello. 들어오니까 바로 뭐 이상한 바에 앉아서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여기 히비키, 야마자키 뭐 다 있네. 하쿠슈도 있고 뭐. 이제 히비키가 1,500원인데 밖에서 먹자. <laughs> 이게 accommodation tax가 400이 또 붙는다네. Can you go upside?
Ah, sure.
You have only two rooms here?
We have three rooms.
Three rooms. 아, 오, 여기 들어오면 이렇고 여기 약간 다도하는 거.
Yeah.
And
When the hot water turn off here, and please put the bottle in.
Okay. Oh, I see.
Which is this restroom.
Okay, I see.
So you have to pay later. <laughs> So be careful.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bye. 아, 방 좋네. 어디 보자. 밖에 뭐 이런 좋다. 방은 이 정도. 오, 지금 진짜 게이샤 한 명 오고 있어. 대박. 진짜 게이샤다. 야, 이거 진짜 로또 맞았네. 이쁘다. 와, 게이샤의 추억이다 진짜. 이제 저 요정을 이제 들어가는 거야. 와규 야끼니쿠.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일단은 나마비루 먹어야지. 자, 한 잔.
짠.
짠짠. 소금, mix 소금, 와사비. 이거는 이제 규탄, beef tongue, 우설이죠. 처음에는 두 piece 딱 올리고, 일단 되게 품질은 좋아 보이네. 이거는 야채. 일본 깻잎이 되게 개운하게 만든다. 여기다가 물을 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와사비, radish에 와사비까지. 저작감 씹는 게 좋네. 참고로 우리는 14만 원짜리 시켰어요. 18만 원짜리 있는데 뭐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 자, 두 번째 무소스 와사비. 그러니까 나도 소금으로 먹을래 그냥. 역시 고기는 소금이요. 뻥 안 치고 여기 손님들 거의 다 손님 한국 사람들이야.
너무 많아.
여기 한국 사람밖에 없어.
한국 사람이
아마도 네이버에서 찾았나 보다. <laughs> 네이버로 찾아봤거든. 고베 맛집 네이버에 딱 치니까 이거 여기 나오더라고요. <laughs> 당분간 사람도 그거 보고 여기 올 거야.
다들 그거 보고 여기만 오네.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일본 사람이 운영하는 한국의 야끼니쿠 집에 온 약간 그런 느낌. 하차 하차 한차해.
오, 이제 왔어. Sirloin, 오케이.
This is a fillet.
오케이.
Kalbi. 1, 2, 3, 4, 5, 6, 7, 8.
오케이, I try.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배부르겠다. 아, 양 엄청 많아. 이거 한국보다 훨씬 양이 많아. 금방금방 익네. 와우, 맛있겠다, 여기. 핏기만 가지 먹으면 돼. 죽인다. 와, 살치살. 와, 진짜 맛있다.
녹는다 저거.
야, 이거 한국에서 먹던 등심하고 완전 또 달라. 와규가 조금 더 이렇게 확실히 조금 더 기름진 것 같아. 그냥 넣자마자 없어져 버려. 아, 양이 상당히 이거 한 거의 3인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양이 많아? 한국이 그럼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얘기인가? 아, 이건 진짜 미쳤다리, 돌았다리. 이건 등심 같아요. 아까 그건 살치살이고. 진짜 맛있다.
와, 없어졌어.
장난 아니지? 아, 이게 한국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달라. 한우도 맛있는데 이게 장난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한국보다 더 기름진 것 같아. 어야, 난 이미 벌써 약간 좀 느끼함이 오고 있어. 이게 한우도 그렇고 이 소고기가 많이 못 먹어. 그래서 이게 필요해, 야채가. 이제 여기 오면은 이제 배 찢어지게 먹는다 이거. 게이샤들이 이제 회장님들 이제 모시러 가는구나. 저 마마상인가 보다 저거. 야, 친절하게 끝까지 가네.
So can I make it two?
Actually, just make a separately, the different style.
Separately. Different style, old fashioned.
Yeah, that's right.
Two different style, old fashioned.
Okay.
Okay.
이런 칵테일 바로 왔는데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구글에서 그냥 찾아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oldie한 분위기인데 여기가 지금 야마자키 한 잔 먹고 이게 일본 위스키라고 하는데 이걸로 아무튼 만들었다고 하네. 이렇게.
와,
My homemade vermouth.
음,
It's a homemade vermouth, and you can find
맛있다.
yes,
달아. 뭔가 되게 독특해.
and I have a private garden in the mountain. Yes, and so I sometimes forage the wild botanical from the mountain.
난 이게 낫다.
Yes.
음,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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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별게 있어. 자, 이제 여기서의 마지막 칵테일. 되게 독특하다. 확실히 베이스가 absinthe야. 그래서 그 특유의 그 맛이 있거든.
악센트가 뭔지 알지? 알지. 고흐가 귀 잘라 먹은 그.
난 정말 맛있는데?
응. 먹어. 귀 자르지 마. <laughs> 이게 카레. 그리고 이건 그냥 일반. 우정의 끈이 깊어질 것. 오씨, 싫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여기 진짜 분위기 미쳤다. 최고 아니야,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